트렁크를 다 차지하고 있는 우퍼가 달려있는. 네, 이제 우퍼 뗀 자리가 이렇게 넓어져서 사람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제 전 차주분이 음악을 너무 사랑하신 분 같아요. 여기 우퍼가 어마어마한 게 달려있어요. 트렁크를 다 차지하고 있는 우퍼가 달려있는데요. 어, 이 차를 제가 뭐 스피드를 즐기기 위해서 산 건 아니고, 아, 예, 이 차의 트렁크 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저 우퍼를 떼려고 합니다. 저는 어, 소리 큰 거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근데 저걸 떼면 아마 <laughs> 제가 보니까 다른 스피커는 전혀 안 나오고 저 우퍼만 나오더라고요. 아마 이 차에는 소리가 안 나지 않을까. 그럼 뭐 블루투스를 이용할까 합니다. 솔직히 저거 없어도 좀 아쉽긴 한데 어, 공간이 너무 없어요. 트렁크 공간이 아예 없어서 저걸 떼야 될 것 같아요. 저 인풋 선인 것 같아요. 인풋선 왼쪽 이게 left right고요. 어, 여기도 left right인데 어쨌든 리어. 아, 이 요거는, 아, 이게 영상을 기록해 놔야겠네. 요거는 어, 뒤쪽에 left right고요. 얘는 앞쪽에 left right입니다. 네, 영상으로 제가 이제 이걸 기억해 놓으면서 하려고 해요. 혹시 모르니까 <laughs> 다시 재장착하는 일이 없었으면 하는데, 네. 이걸 떼면, 네, 여기 배터리에 저 전원이 연-, 인가돼 있어요. 전원선부터 빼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 방에 몇 밀리지? 십삼 밀리미터네요. 십삼 밀리미터를 우퍼의 전원은 분리했고요. 일단 지금은 배선까지 뭐 제가 어떻게 하기에는 그렇고, 요 선은 놔두고 얘, 얘만 우퍼만 떼내도록 할게요. 왜냐면 배선이 어떻게 생기는지 몰라서. 어, 어, 차가 낮으니까 <laughs> 아, 차가 낮으니까 와, 이것도 힘드네요. 무릎 꿇어야겠다. 무릎 바지를, 네, 무릎 보호대하고 필요한 무릎 꿇고. 이게 막, 이게 우퍼고 느낌상 이건 앰프 같아요. 음, 그냥 이렇게. 와, 우퍼는 되게 좋아 보이는데요? 사실 분 있으면 팔았으면 좋겠는데. 리어에 라이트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알아이라 써 있어요. 요게 아래쪽.
네, 빼고요. 엄청 무거워요. 전원단, 얘는 전원. 얘를 뺄 수가 있나? 뺄 수가 없나? 테이핑을 해놨군요, 이렇게. 네. 저 합선하지 말라고 붙여놨네요. 네. 그렇게 걱정했는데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진 않아요. 어, 전원도, 전원선도 엄청 튼실해요. 어우. 사실은 음향 쪽이 전원이 되게 중요해요. 왜냐면 노이즈가 발생하거든요. 제가 음향 봉사를 하고 있어서 조금 아는데 이게 전원단도 되게 중요해요. 왜냐면 이렇게 굵, 굵은 게 좋아요. 그래야 이 노이즈가 없어요. 여기다 꼽아놨지? 영상에. 네. 와, 드디어 두고두고 우퍼를 분리했습니다. 으쌰, 으쌰. 네, 우퍼를 분리했어요. 와, 우퍼 되게 좋은 건데요? 보스 건데 이거? 와. 네. 당근마켓에 내놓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저기에 저 공간 다 차지하고 있던 우퍼를 떼냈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생겼어요. 엄청 커요. 폭, 폭 사십, 예, 폭 사십, 높이 사십, 깊이 한 삼십, 얘까지, 앰프까지 해서 무게는 한 십 킬로그램 될 것 같은데, 다 합치면. 네. 그리고 이 선들이 남아 있는데요. 제가 이 선들은 일단 그냥 놔둘 거예요. 왜냐면 어, 몰라요. <laughs> 이게 어떻게 연결되는지 몰라서 일단 이런 부분들은 테이핑 해놓을 거고요. 해놓... 이 전원은 나중에 아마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중에 여기 필요하면 작은 스피커 요쯤에다가 작은 스피커 이렇게 달면 될 것 같거든요. 필요하면. 슈링크가 있으니까 전원단은 슈링크로 이렇게.
일단 뭐 접촉이 일어날 수 있는 부분은 다 슈링크로 마감을 했고, 일단은 나중에 쓸 줄 모르니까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이 우퍼에 들어가는 전원. 이렇게 하면 합선 같은 거 안 일어나겠죠? 네. 가능한 배선을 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선도 혹시 모르잖아요? 예, 그대로 살리고 합선될 수 없게 다 마감을 했어요. 여기. 나중에 또 혹시 우퍼를 사용할 일이 없을 것 같긴 한데 전원단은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전원은 작은 스피커를 하나 달려면 전원이 있어야 되니까 덮개를 딱 덮으면 네, 꽤 큰 공간이 나오죠. 네, 이제 우퍼 뗀 자리가 이렇게 넓어져서 큰 공간이 나왔고요. 그 공간이 어느 정도인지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laughs> 어? 네, 네, 네. 아, 이쪽은 배터리 있으니까 이쪽을 밟아야 될 것 같아요. 네. 사람도 들어갑니다. 이게 우퍼랑 이 안에 스피커 시스템은 예, 별개였던 것 같아요. 그거는 그냥 우퍼는 예, 추가였던 것 같아요. 지금 보면 네, 이 지역이 라디오가 안 잡혀서 그런데 예, 음악 아까 들어보니까 소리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천만다행입니다. 예.